안녕하세요. 저는 그 모노 재팬 여행사의 소장을 맡고 있는 김동신 선교사입니다. 전체적인 이제 상품의 컨셉 기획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영업 기획, 그리고 어, 상품들의 어떤 이제 그 운영에 대한 뭐 가이드 관리라든지 현지 호텔이라든지 현지 행사라든지 전반적인 거에 대한 큰 틀을 잡고 직원들하고 운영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일본 인센티브 전문 여행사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일본의 공식 행사나 공식 방문을 하는 이제 그런 상, 그런 행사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뭐 대기업에서 일본 현지에서 뭐 자매기업이나 이런 뭐 교류 행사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고, 제가 되게 신기한 게 작년에 이제 제가 지피티아이를 수료하고 나서 오알티 때 일본의 이수정 선교사님이라는 분의 어떤 일정을, 그러니까 삶의 일정을 갖다 보는 상품을 이제 기획을 했었는데, 그게 작년에는 잘 안 되다가 올해 초부터 저희 대표님이 갑자기 일본의 선교여행 상품을 우리 회사의 메인 상품으로 좀 해보자 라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지금, 어, 너무나 신기하게도 재밌게도 이제 일본의 선교 가는, 그래서 일본 이수정 선교사님을 방문하는 상품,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합창단, 그래서 이제 일본의, 어, 교회에 합창단을 보내서 합창 대회를 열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제 음악으로 선교하는 상품, 그리고 이제 어, 올 초에 일본 노토반도에서 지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진난 곳들을 구호하러 가는 상품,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지금 이제 준비하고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한테는 이런 일본 선교 여행을 통해서 회사가 잘 되고 수익을 많이 내고, 그리고 직원들이 어쨌든 좀, 어, 이렇게 좀 이걸로 해서 좀, 어, 돈을 많이 벌면은 그래도 아, 이렇게 일본 선교 여행을 많이 해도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는구나. 그리고 정말 크리스찬들이 일을 하고 또 이 손 이제 이런 단체들이 다녀와서 하는 것들이, 어, 정말 이렇게 자기들이 보기에도 좋고 이제 하면은 이 직원들한테 선한 영향력이 가서 아마 이 우리 직원들이 좀 이런 그, 어, 좀 변화가 되지 않을까, 좀 이제 요런, 그리고 또 좋은 영향력을 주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곳은 성불사라고 합니다. 아, 이 성불사는 어, 일본의 기독교 선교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곳인데요. 어, 천팔백오십사 년 페리 제독이 흑선을 가지고 이제 일본에 개항 요구를 하게 되고, 천팔백오십육 년에 처음으로 이제 선교사님들이 일본의 땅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제 선교사님들이 일본에 와서 의료 선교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곳 여기 성불사에 이제 그 숙소를 갖다가 막부에서 내주게 됐고요. 이곳에서 뭐 헵번 선교사님과 또 그 밖에 여러 선교사님들이 이제 그 시민들을 갖다가 진료를 해주고 이곳에서 일본어 성경을 번역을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이분들이 이 일본 땅에 심어둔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분들이 숨겨진, 이분들을 통해 심겨진 기도가 지금의 일본을 만들고 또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는 큰 역할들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곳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일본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 헵번 선교사님. 아, 이분은 헵번 선교사님이란 분인데 이제 조금 전에 성불사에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의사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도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니까 일본 막부에서 이곳 그 사택터를 사택을 갖다 지어줬고요. 이곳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의료 활동 및 성경 번역 활동을 했고, 특별히 이제 이수정 선교사님과 같이 또 이제 그 성경을 또 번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그 공동 작업을 하셨던 굉장히 귀하신 분입니다. 요거는 그냥 요코하마에서 이제 이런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던 거고, 그래서 이제 헵번 박사의 그런 이제 사적이라고 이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헵번 선교사가 했던 여러 가지 좋은 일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 이런 한글의 맞춤법을 만드신 그런 선교사님이 계시듯이 이 헵번 선교사는 이제 이 일본어를 갖다가 이런 적는 방법을 갖다가 표준 문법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일본이 이렇게 근대화돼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독교적 가치관을 갖다가 만드신 분이고요. 메이지 가쿠인 대학교라고 해서 우리나라 뭐 연세대학교 뭐 이런 이런 뭐 이화대학교처럼 이제 기독교 대학까지 설립을 하신 그런 너무나 귀한 분이십니다. 아, 여기는 요코하마 시로교회입니다. 어, 이 시로교회는 이제 그 아까 보셨던 헵번 선교사님이 이제 그 설립한 교회인데요. 이제 최초의 최초의 이제 그 장로교 교회라는 게 의미가 있고요. 이제 여기서 첫 번째로 그 담임 담임하셨던 목사님이 루미스 목사님이신데요. 이 루미스 목사님이 이수정 선교사님과 같이 한글 성경을 번역하고 한글 성경을 이제 출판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한글 성경이 이제 이곳에서 같이 나왔다 해도 네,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선교 여행은 선교지를 방문하는 여행이었다면은 이제는 내가 직접 선교에 참여하는 그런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그런 여행을 어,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제 교회에서 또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어, 예약을 하려면은 이제 교회에 연락을 해가지고 예약을 하고 방문을 일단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행사에서 왔고 또 크리스찬이어서 이제 이런 그 이수정 선교사, 여기서는 이제 이수정 선생님이라고 하시는데요. 이제 이수정 선교사님과 관련된 이제 여행 상품을 만들어서 보내고 싶다고 하니까 뭐 교회 분들도 오셔도 되고 일반 또 여행사 그 일반 손님들도 오셔서 여기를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주셔서 이제 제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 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 가이칸 교회는 천팔백육십팔 년 오월에 세워졌습니다. 어, 이 가이칸 교회는 일본, 일본에서 최초로 세워진 교회로서 이제 그 헵번 선교사님과 여러 그 선교사님들이 합심해서 작은 돌을 쌓아놓고 예배를 드린 곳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렇게 큰 이제 예배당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어, 이사야 말씀이 새겨져 있네. 이사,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이 말씀은 교회 설립의 출발점이 되었던 천팔백칠십이 년 신년 기도회 때 그 바라 선교사가 시노자키 케이스, 케이노스키 형제를 포함한 성도들에게 전했던 말씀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이사야 말씀을 예, 또 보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일본 선교 여행을 이제 준비하던 과정에서 사실 일본에 출장까지 와야 되나 생각을 한번 해봤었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본에 출장을 와서, 어, 이런 선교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과정들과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 사역하고 계신 그런 선교사님과 교류를 위해서 출장을 왔습니다.
네. 어제 연락드렸는데 했는데 이제 모노재팬이라고 해서 이제 일본으로 이제 이렇게 여행객들을 보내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투어라는 여행사에서 어제 연락드린 대로 한 십칠 년 정도 일했고, 여기서 이제 한 오 년, 육 년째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그 한국 그 원래는 관광객들을 일본으로 보내는 역할을 주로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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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아가페 교회 그 담임 목사님께서 그 노토반도 쪽에서 그 사역을 하시는 이런 팀하고 같이 지금 협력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노토반도에 계시는 분들이 아직 지진 피해에서 올바로 아직도 지금 헤어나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쪽에 가는 구호 상품을 같이 기획하기 위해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고야 쪽으로 들어가서 하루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루는 노토반도 구호, 그리고 하루는 이 가나자와 지역에 있는 선교 유적지를 방문하고 체험하고 다음날 돌아오는 삼 박 사 일의 그런 노토반도 구호 여행 상품을 한번 기획해 보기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 여행 상품을 통해서 여행하시는, 어, 신자들과 여행객들이 하나님께서 일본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여행 상품을 기획하는 목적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하셨을 줄 몰랐고요. 그리고 오늘 만나기로 한 두 분 목사님, 선교사님들도 처음에는 뭐 이렇게 크게 기대를 소개시켜 준 분 도 이제 크게 기대는 뭐 이렇게, 어, 안 하시는 말 부분이었는데 정말 예상 이-, 이외에 좋은 결과들이 나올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어, 저는 제가 이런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행복했습니다.